피드가 뭔지부터 설명해 주셔야지. 만년필을 모르면 피드가 뭔지 몰라.
아, 피드가 뭐냐면은 잉크 저장 장치로부터 펜촉까지 잉크를 전달해 주는 중간 부품.
피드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설명하셔야 돼요.
예.
소장님은 너무 어릴 때부터 만년필을 접해가지고 사람들이 뭐를 모르는지를 몰라.
<laughs> 그렇죠. 피드 남들 다 아는 줄 알아. <laughs>
자, 만년필은 이제 잉크가 들어가는 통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컨버터라고 우리는 부르는데 지금 끝에 촉이 있죠.
예. 예.
이 두 가지는 알아요.
예.
이 두 개가 직접 연결되는 줄 알아, 사람들이.
예. 그렇겠다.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예.
그게 아니야. 잉크가 나와가지고 촉으로 가야 되는데 생각해보면 얘가 그냥 연결돼 있으면은 이 잉크가 콸콸콸콸콸 흐를 거 아니야.
예예. 예. 막히거나 터지거나.
콸콸콸 흐르거나 아니면은 말라버리거나.
예. 예. 말라버리거나.
그러니까 이 중간에 잉크를 적당히 머금고 있으면서 필요한 만큼만 쪽쪽쪽 보내줘야 돼.
맞아요.
근데 여기에 무슨 펌프를 단 것도 아니고 기계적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게 어떻게 되느냐.
예. 예.
여기서부터 만년필 혁신이 시작되거든.
그러니까 워터맨이 피드를 발명한 거예요.
피드가 발명된 거예요.
예. 워터맨 이전의 만년필은 만년필 쓰려면 흔들어야 돼.
털었어.
털어 가지고 앞으로 잉크를 보내야 돼요, 사람이 억지로.
그렇지.
털어 가지고.
털어가지고
지금도 좀 안 좋은 펜을 우리가 쓰려면은 털잖아요.
앞으로 탁 쳐야 돼.
근데 워터맨은 모세관 현상으로 잉크가 적절하게 가게끔.
모세관 현상에서 잉크가 쭉 빨리 올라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가는 홈으로 액체는 틈이 가는 곳으로 이렇게 쭉 따라가잖아요. 고 따라가는 현상을 이 사람이 딱 캐치해 가지고 딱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적절한 넓이의 괄.
넓이. 그렇죠. 너무 넓으면 인제 중력으로 이제 잉크가 툭툭 떨어지죠.
그래서 잉크를 거꾸로 들어도 따라 올라간단 말이지.
예. 그러니까 펜촉을 갖다 거꾸로 놔도 잉크를 딱 따라 올라가 갖고 펜 끝에 잉크가 딱 모여 있다가 머물러 있다가 딱 쓸 때 바로 써지는 거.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거지.
그거 워터맨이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워터맨이 만년필의 시초가 된 건데, 근데 이제 이 피드가 점점 발전을 하잖아요.
만년필 세계의 아버지.
설명해 주셔야지 또.
그렇죠.
아니 9.5니까 별걸 다 알아 이제.
맨 처음에 아니 엄청 잘하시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피드는 워터맨이 이렇게 처음 만들어 가지고 가는 홈으로 잉크를 탁 타고 들어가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 사람이 공기길도 같이 만든 거예요.
<laughs>
이게 정말 천재적인 거야. 잉크가 나가고 공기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안 그러면 공기 안 들어가면 잉크 안 나와요.
안 들어가지.
근데 이 적절하게 배분한 거예요.
한 부품으로.
옛날에는 잉크가 나오는 길하고 공기가 들어오는 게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잉크 쓰다가 열어야 돼, 밸브를. 근데 그걸 하나로 딱 만들어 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밸브를 또 열고 하려면 귀찮잖아요. 다른 구멍이 있으면 글로 또 잉크가 또 새. 근데 이 사람은 나오고 들어가는 곳을 하나로 만든 거예요. 그게 워터맨의 피드.
오케이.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거죠.
그게 피드의 시초고.
지금 시조고 지금도 다 그 원리를 따라 하고 있어요. 심지어 볼펜도 그 원리하고 거의 벗어나지 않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 단계는 피드가 뭡니까?
그 다음 단계의 피드는 안정성이 좀 늘어나는 거예요. 안정성이. 왜냐하면 그 워터맨 피드가 쓰고 뭐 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우리 체온 때문에 펜 쪽에 이렇게 머금고 있는 잉크가 밀려있는 거예요.
아, 온도 차이 때문에.
그렇죠. 만년필 안에 있는 공기가 부풀잖아요.
아하. 팽창하니까.
팽창하면 만년필 앞에 머물고 있던 잉크가 미는 거예요.
그럼 잉크가 흐르지 밖으로.
이 바깥으로 흐르죠. 그러니까 뚜껑 딱 열리면 잉크 확 쏟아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아 고런 부분을 갖다가 안전하게 만들어야겠다 생각한 사람이 인제 파카.
잉크가 중력을 거슬려서 올라오고까지는 만들었는데 워터맨이 요게 머물러야 돼.
만들었는데 워터맨이 머금고 있는데 체온 때문에 머물고 있는 게 그걸 다시 그 잉크 저장고로 돌아가게 만든 거를 갖다가 파카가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앞뒤로 움직이는 거예요, 잉크가.
어. 어허, 오케이.
펜촉으로도 가고 저장고로도 가고. 그래서 워터맨 피드는 이렇게 직선이라면은 파카 럭키 커브라고 불리는 피드는 이렇게 구부러졌어요.
아, 럭키 커브.
이렇게 구부러졌어. 그래 갖고 배럴에 붙어 있어요, 뒤에.
아하.
좋은 생각을 해낸 거죠.
아, 그걸 럭키 커브라고 불렀구나.
그래서 인제 이게 보통 구부러지면은 사람들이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게 곧은 거보다 뭐 간결하지 않나 보이고 그리고 그게 막 부러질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파카는 또 장명의 귀재예요.
아. 럭키 커브라고 불렀구나.
럭키 커브라고 이름을 딱 지은 거예요. 이런 걸 굉장히 잘해.
럭키 커브. 아, 나 럭키 커브는 들어봤는데 뭘 럭키 커브라는지 몰랐어.
예. 그래서 들어보셨죠? 예. 그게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완벽하게 작동하진 않아도 아이디어 예.
이게 100년 전 얘기야.
1894 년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너무나 좋은 거야. 이게 완벽하게 작동 안 해도 광고를 그렇게 때리면 '어 이거 좋은가 보다.'
럭키 커브.
파카 듀오폴드 보면은 빼면은 약간 구부러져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게 효과가 제가 실험을 해 보니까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정도야.
<laughs> 마케팅이었구나.
예. 사람들은 다 속은 거지, 그 정도에.
속은 거지.
내가 볼 땐 속았다고 봐야 돼요.
속았다.
예. 왜냐하면 그거 안 돼요. 근데 이름도 잘 짓고 아이디어가 좋잖아.
광고를 이걸 포인트로 잡았어.
공고 포인트 잘한 거야. 그러니까 이 파카는 그런 면에서 아주 뛰어난 거예요. 불편한 거 있으면 이거 어떻게 개선해 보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 이 사람은.
개선 안 됐는데 개선됐다고 주장해.
그러니까 제가 볼 때 <laughs> 효과가 미미해. 보니까 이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래요, 이게. 근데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그래서 이게 좀 팔리고 하니까 워터맨 피드는 제가 볼 때는 초창기 거 별 문제가 없어. 별 문제가 없는데도 워터맨 말고도 수많은 펜들은 막 꿀꿀꿀 쏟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막 파카가 좋다고 생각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워터맨은 그 시절에도 그렇게
그렇게 문제는 없었어.
체온 때문에 팡 터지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워터맨을 따라하는 애들은 그런 일이 많았고 그걸 개선했다고 럭키 커브라고 파카가 치고 나왔지만 실제로는 개선이 안 됐고
예. 거의 없었어요. 막 엄청 많고 뭐. 나오니 예 거의 안 됐고. <laughs> 근데 거의 된 것처럼 생각하는 거지.
사람들은 <laughs>
예. 근데 그거에 대응을 해 가지고 워터맨이 피드를 개선합니다.
아 다시.
예. 피드가 이제 좀 가느다랬어요.
어.
워터맨 피드가. 그거를 두께를 두세 배 늘리고 그 두께 옆에 홈을 팠어요.
어.
홈을 팠는데 그걸 마치 숟가락으로 떠서 홈을 판 것처럼 여러 개를 팠어요.
어.
그리고 피드 이름을 딱 줬어요.
어.
숟가락으로 홈을 판 것처럼 했기 때문에 스푼 피드.
어.
그러니까 잉크가 딱 오다가 머물러 그 공간에 홈에.
머물러. 음.
지금도 우리 보면 피드 보면은 이렇게 빗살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렇지. 예.
그게 잉크 머물라는 거야 그게.
음.
근데 워터맨은 그 빗살이 보기 싫으니까 속으로 되게 예쁘죠.
음. 아 속 안쪽에.
예쁘게 매끈하게.
지금은 대부분 피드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은 다 보이죠. 예. 다 보이는데 피드가 이렇게 매끈해 워터맨은. 근데 이렇게 갈비살 같은 게 다 보이잖아요.
어. 예.
갈비살 보이는데 워터맨은 갈비살이 없어.
파리에 가면 퐁피두라고 있어요.
예.
시설물들이 밖으로 드러나게 만든.
아.
요즘은 그래서 피드도 밖으로 드러내잖아요.
예.
근데 인제 그 시절에는 이게 밖으로 나간 게 못생겼다 그래 가지고 어.
드러내죠. 자 못생겨 보이 매끈하게 보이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안에를 팠지. 이게 되게 대단한 아이디어거든.
어 그렇지.
그리고 파커가 자기네 피드에다가 홈을 요렇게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요렇게 이렇게 파는 거예요 옆에.
따라해 가지고 따라쟁이.
예. 그렇게 해 놔.
<laughs> 최초의 혁신은 워터맨이 초창기에 했네.
아 워터맨 뭐 무조건 치고 나가요. 천재적인 생각은 거의 워터맨이 하는 거야.
음. 초반에 다 했구나.
그래 갖고 1900 년대 워터맨 점유율이 어떤 기록에 의하면은요 80% 예요.
피드를 만들어내고 피드를 실질적으로 개선한 것도 워터맨이었네.
예.
예.
워터맨이에요. 그러니까 워터맨 피드가 커지니까 펜촉도 커지는 거예요.
어. 아 그러면서 커졌구나.
펜촉이 커지니까 뚜껑이 예전에는 1:1 이었단 말이에요. 몸통하고 뚜껑이 연필처럼.
예.
뚜껑이 몸통을 감싸는 거예요. 뚜껑이 커지는 거예요.
아.
뚜껑이 위에가 크고 밑에는 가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뚜껑이 커지니까 불안하잖아요. 스크류가 파지는 거예요.
아 돌리는구나 이제.
예. 뚜껑이 커지면서 스크류를 파는 게 그렇죠.
뚜껑에 무게가 생기니까 그리고 뚜껑이 커지니까 그때부터 뚜껑 자체를 디자인적으로 멋지게 그렇지.
바로 바로 그 정확하게 보셨어요.
과감한 디자인들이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뚜껑이 커지니까 거기에 클립도 달릴 수가 있는 거예요.
클립도 달리고 장식도 엄청나게.
예. 지금은 만년필이 뚜껑, 몸통, 펜촉이 3대 3대 3 이에요. 초창기 시절에는 뚜껑 비중이 10대 1 밖에 안 됐어.
뚜껑이라는 게 인제 펜촉 마르지 말라고 살짝 덮어주는 그 정도였다가 피드가 개선되고 피드가 커지니까 펜촉이 커지고 펜촉이 커지니까 뚜껑이 터지고 뚜껑이 커지니까 거기 장식 요소가 많아지고
그 맞아 그 정도. 커지고 커지니까 뚜껑이 커지고 장신고 그다음에 스크류도 파고. 그리고 스크류를 파면은 펜이 잉크가 여기서 새도 바깥에 안 흘리게 안정 그리고 세이프티 캡 시절이 이렇게 딱 오는 거죠.
그렇지. 밀폐력이 뛰어나지. 자, 오늘은 뭐 피드 얘기 시작했으니까 피드로 가봐요.
예.
그럼 피드
예. 그다음에 피드가
너무 공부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오늘? <laughs> <laughs> 오랜만에 공부 좀 해봐.
아니요. 예. 공부 좀 하셔야 돼요.
피드 공부. 오케이.
탄핵도 됐으니까. <laughs> 예.
<laughs> 오랜만에 공부 좀 해봐요, 여러분.
그래 갖고 워터맨의 피드하고 인제 파카 피드 둘이 경쟁하고 결국은 피드가 어떻게 가냐면 좀 더 혹한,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전에는 추울 때 만년필 안 들고 갔어요.
자.
그리고 뭐 더울 때 안 갔단 말이에요. 근데 점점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자동차 타고 먼 데도 가고 하니까 더 험악한 환경에 노출이 되는 거야. 피드 더 좋아져야 돼.
그렇지. 기온이 떨어진 곳에서 또는 뭐 사막 한가운데서도 만년필이 작동을 해야 돼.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또 비행기를 타잖아요.
비행기 특히.
비행기를 타면 어떻게 되냐면 이 더워지는 거랑 똑같아.
압력이 달라지니까.
팽창하죠. 압력이 낮아지니까 부피가 늘어나잖아요.
기압이 팽창하지.
그러니까 그러면 또 잉크를 또 민단 말이에요.
그렇지. 예전에는 비행기 탈 때 잉크를 다 빼고 타라는 얘기가 있었어.
그렇죠. 예. 다 빼고 타라고 했는데 요즘 펜들은 그냥 잉크 꽉 채우고 타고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그 돌파구를 마련한
그 돌파구를 마련한 펜이 뭐냐?
뭐냐.
파카 51.
파카 51.
그러니까 파카 51이 이름으로 그냥 엄청나게 걸려요, 이 공부를 하다 보면.
파카 51은 그걸 어떻게 돌파했어요?
파카 51은 피드 잉크를 전달하는 거에다가 파인애플 통조림 같이 생긴 그런 원통 같은 촘촘한 부품을 중간에 딱 끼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홈에 잉크가 많이 들어가게.
아, 그러니까 피드라는 걸 본 적이 없으면 상상이 잘 안 될 텐데 플라스틱이 있으면 거기에 홈을 파는 거예요.
예. 예.
여러 개.
홈을 파는 건데 그렇죠.
잉크가 지나가라는 길을 그 홈을 파는 건데 파카 51을 여기를 아주 촘촘하게 잘랐어요.
잉크가 채워지게.
촘촘하게.
촘촘하게 아주 보면은 수류탄처럼 해 놨어요. 수류탄처럼 거기에 잉크가 그냥 착착착착 채워지게.
아.
그러니까 열 받으면 거기에 딱 갇히는 거예요.
어허.
착착착 갇히는
그러니까 거기를 다 지나가야 터지는 건데 너무 촘촘하게 해놔서 거기를 지나다녀야 다 갇히는구나, 잉크가.
예, 그렇죠. 못 가, 못 가. 아 그냥 뭐 그냥 갇혀 있어요. 근데 이게 팽창하는 거 막기도 하지만 잉크 머금고 있으니까 이게 흐름도 좋아.
어허. 그렇지.
그러니까 바로 써지고 잘 마르지도 않고.
피드라는 게 잉크통하고 펜촉 사이에 중간에 저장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렇죠.
임시 저장고가.
예.
얘가 잉크를 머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피드가 머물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강해지면 잉크가 있는데도 안 써져요. 그런 펜이 예, 그런 펜이 일본 펜에 있어요.
그렇지. 안 나오지. 지 혼자 머금어 버려. <laughs> 머금는 것까지는 잘했는데 토해내질 않는 거.
예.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laughs> 지 혼자 머금고 우물이 돼버렸어.
예. 아 이게 펜촉 요만한데 피드가 막 한 5배 되는 거예요. 그런 펜이 일본에 있어.
<laughs> 일부러 이상한 물건이 많아요.
예. 이런 이상한 물건이 많아.
<laughs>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너무 가가지고.
너무 가. 그 밸런스가 너무 깨져. 그러니까 적당한 그런 신개념적인 장치를 마련해 갖고 항공기 극서와 극한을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도 끄떡없는 펜.
그러니까.
그게 시작이.